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 대표 정성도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수입 SUV인데 연식 좋고 그리고 가솔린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더군다나 거기다가 사륜까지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이보다 더 가성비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포드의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는 한 2013년에서 2014년식이 현재 이 차량의 금액이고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이며 차량 금액도 시세 대비해서 한 200만 원 정도 저렴하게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면 댓글에 한번 남겨주시면 차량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지프의 컴패스 2세대 모델이죠. 2.4 AWD 론지튜드 모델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 차량 들어오기 전에 엔진오일, 미션오일, 점화 플러그, 타이어 교환까지 완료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세이프6가 적용이 되는 차량이어서 6개월 1만 킬로 보증도 가능하고요. 차량 스펙 불러드릴 건데요. 연식 좋습니다. 2018년 9월에 출고했으며 13만 1000킬로 주행했습니다. 성능 기록 띄워드릴 건데요. 이 운전석 앞펜다 외판만 단순 교환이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뒷문 판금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판매 금액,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많이 내려놓으려고요. 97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970만 원이면요, 매입 딜러도 이 금액에 사기 힘들 겁니다. 엔카 보시면은 제 차량이 가장 저렴하고요. 차량 전면부부터 차량 상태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네, 전면부 보면요, 지프의 체로키, 그랜드 체로키, 그리고 컴패스 모델은 전면부에서는 크게 달라진 게 없습니다. 세븐 슬롯 들어가는 게 다 똑같기 때문에 지프 차량 전면부는 거의 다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이 컴패스 차량은 조금 더 귀엽게 생겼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어서 측면부 바로 넘어올 건데요. 제가 타이어 교환을 했다고 했는데 타이어 tread는 100% 다 남아 있습니다. 한국 타이어로 교환을 해준 차량이고요. 측면부 보고 있는데 이 차량의 사이즈는 국산 소형 SUV보다는 조금 크고, 그리고 산타페나 소렌토보다는 조금 더 작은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와 roof rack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컴포트 액세스 기능도 장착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실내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실내는 그냥 무난무난하고 심플하게 생겼습니다. 네, 실내에서 제가 옵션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 차량 옵션이 어떤 게 있냐면 가운데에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가운데 쪽에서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블랙박스와 ECM 룸미러, 그리고 핸들 쪽에 보면 크루즈 컨트롤과 핸즈 프리 기능, 가운데 쪽에 전자식 계기판으로 가운데는 되어 있고요. 13만 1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공조기 버튼이고요. 시트 상태 쭉 한번 보시고 위에 천장 내장재 상태도 보시고요. 썬루프 작동 확인해 볼 건데요.
네, 썬루프까지 작동 확인해봤습니다. 후면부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도 아주 심플한 디자인이고요. 아래쪽으로는 후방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으며 가장 궁금해하시는 트렁크 공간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공간은 널널해요. 트렁크 내장재 상태도 훌륭하고요. 폴딩이 되기 때문에 차박이나 차크닉도 가능하고 아래쪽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아래쪽으로는 간편한 수납 공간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2열도 제가 바로 보여드릴 건데요. 2열 공간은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제가 등치가 크니까. 네, 제가 앉기에는 크진 않아요. 이 의자를 뒤로 다 제껴놨기 때문에 legroom이 상당히 협소해 보이는데 조금 앞으로 하게 되면은 적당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시고 키가 한 185 이상 되시는 분들한테는 좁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armrest도 있고 시트 컨디션도 아주 훌륭한 차량입니다. 네, 오늘 만나보신 차량 지프의 컴패스 차량이었고요. 2018년식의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런데도 엔진음이 하나도 안 들려요. 본네트가 닫혀져 있는 상태로 엔진음을 들으면요. 디젤 모델보다 훨씬 조용하죠. 그래서 메리트가 있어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 연락 주시고 앞으로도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 소개 많이 시켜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는 정성중고차. 내 차 살 때 정성중고차. 내 차 팔 때 정성중고차. 하위 매물 절대 없는 실매물. 싸고 좋은 차는 오직 정성중고차.